유니버셜 타이머 사용 설명서. 타이머 상단의 액정 다음 줄 왼쪽에 네모난 스톱 리셋 버튼이 있고 오른쪽의 동그란 버튼은 스타트 버튼입니다. 그 아래는 전화기와 동일한 배열의 숫자 키가 있습니다. 뒷면 중앙 세 개의 스위치는 왼쪽부터 표시 모드 설정 스위치, 진동 설정 스위치, 소리 설정 스위치가 있으며 위아래로 스위치를 밀고 내려 기능을 설정합니다. 왼쪽 측면에는 잠금 설정 스위치가 있어 위아래로 밀고 내려 잠금을 설정 또는 해제할 수 있습니다. 표시 모드 설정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표시부의 시간 표시가 분초의 형태가 되며 아래로 내리면 표시부의 시간 표시가 시, 분 형태로 전환됩니다. 분초에서 입력하는 숫자 순으로 분초가 입력됩니다. 예를 들면 십이 분 이십삼 초를 입력하려면 일, 이, 이, 삼 순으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진동 설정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진동 모드로 설정되며 액정에 진동 아이콘이 표시되며 진동이 일 회 울립니다. 아래로 내리면 진동 모드가 해제됩니다. 설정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소리 모드로 설정되며 액정에 소리 아이콘이 표시되고 소리가 일 회 울립니다. 아래로 내리면 소리가 꺼집니다. 설정 스위치를 위로 올리면 타이머 앞면의 모든 입력 버튼의 입력이 잠기고 액정에 자물쇠 모양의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잠금 설정 스위치를 아래로 내리면 잠금이 해제됩니다. 잠금 설정 스위치를 설정해도 후면 스위치들은 잠기지 않습니다. 뒷면의 분, 초, 시분 스위치를 위아래로 밀어 설정해 주세요. 분초로 설정하기 위해 스위치를 위로 밀어 분초 모드에 맞추겠습니다. 진동 모드를 스위치를 위로 밀어 진동을 설정하고 소리 모드 스위치도 위로 밀어 소리로 설정하겠습니다. 소리 모드 스위치를 아래로 밀어 소리 기능을 꺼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면 왼쪽 네모 버튼을 두 번 눌러 초기화하고 원하는 분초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영 분 이십일 초를 입력하겠습니다. 앞면 숫자 버튼을 이용해 공공이이를 입력하시면 설정이 되고 네모 버튼 오른쪽 타원형 버튼을 누르면 타이머가 시작됩니다. 이십일 초 후 진동과 벨소리가 울립니다.
앞면에 아무 버튼이나 누르면 진동이나 벨소리가 꺼집니다. 모드를 밑으로 내려 십 분으로 설정하시고 같은 방법으로 타이머 십 분을 설정하여 이용하시면 됩니다. 에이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사용되며 뒷면 하단에 받침용 고리를 당긴 후 건전지함을 밑으로 내려 건전지를 교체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